세월이 참 빠르지?
갑자기?
<laughs> 라는 말 참 주변에서 많이 하잖아.
음.
나는 그 말이 너무 상투적이어서 좀 그래.
근데 나이 먹으면서 정말 빨리 가는 것처럼 느껴지긴 해.
응. 세월이 나이의 두 배속으로 간다 뭐 이런 말들 하거든.
음,
나이가 20일 땐 40kg, 40일 땐 80kg, 60일 땐 120kg.
어,
이제 과속에 들어가기 시작하는 건데,
어, 아빠 고속도로네.
80쯤 되면은 뭐 엄청난 <laughs> 거의 아우토반을 확 질주하는 그런 느낌이 오는지도 모르겠어.
음,
순식간에 한 해가 바뀌고 이런 모양이야.
음.
지금도 아까 낙관했을 때는 1900이라고 쓰려고 할 때가 있어. 무려 19년이 지난 지금도 20년이 지난.
<laughs> 아빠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
<laughs> 그래서 깜짝깜짝 아, 2000 하고도 지금 그렇게 됐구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볼 거야. 우리가 시간이라고 얘기하는데 시간을 좀 더 큰 폭으로 나누면은 생년월일 뭐 이런 말 하잖아.
음,
연도가 있어. 연도보다 더 큰 건 뭐가 있지? 세기가 있지. 세기.
아,
1세기, 2세기. 우리가 최초가 짜낸 이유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말을 하는 거거든.
음,
그 중간에는 세대가 있어. 한 세대, 30년 정도를 한 세대라고 해.
음,
쟤랑 나랑 세대 차이 느껴서 뭐 하는 게 30년 정도는 차이가 느껴져서 이런 말이야.
음, 음,
그래서 세 세대가 되면 거의 100년이야.
음,
근데 이런 것이 아주 옛날에는 없었단 말이지. 몇 세기 이런 말 없었어.
음,
고조선 때만 해도 그런 말이 있었는지, 물론 환단고기 같은 데 보면은 뭐 어느 정도 표식기가 나와. 단기 뭐 이렇게 표현해서 나오고, 서기, 즉 단기와 서기가 굉장히 중요한 모토가 돼. 세월을 우리가 정한 최초의 모습을 얼핏 볼 수가 있어. 아무 기준 없이 해가 뜨면 일어나서 밥 먹을 준비하고 또 사냥할 준비하거나 논을 매거나 그러고도 살아왔어.
음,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어느 분기점을 딱 도장을 찍기 시작했어. 예를 들면 예수님이 태어나셨어.
음, 음,
그날 딱 도장 찍어서 서기 1년이야 그때가.
음,
빵년에서 1년 쫙 해서 지금 2000년이 넘어간 예수님 태어나신 지가.
음, 음,
단기는 이제 뭐 단군 어르신이 뭐 이 땅에 오신 날이 된다든지, 불기 이런 식으로 쭉. 이 공통점 뭐냐면 우리가 잊지 않고 싶은 것을 새기기 시작했다는 거지. 그것이 종이에든 바위에든 쇠에든 우리 기억 속에서든 새기는 것을 기록이라고 해.
음,
그 중에 기는 끈 같은 거에 결승 문자를 묶어가지고 매듭져서 옛날에 표시했거든 많이.
음,
그게 기라면은 록은 쇠나 이런 곳에 새기는 걸 말해. 끌로.
응,
이게 두 가지 문자의 큰 모습이거든.
응,
그 매듭 문자와 끌 문자. 지금의 글이란 말은 끌에서 나온 말인데 매듭보다는 우린 끌의 역사를 이어받았지.
응,
우린 뭘 기념하고자 했는가 하면 그 포인트는 확장되는 것을 기념했어. 발전하는 것을 기념했어. 그 호주의 오리진들처럼 우리의 생일은 태어난 그날이 아니라 깨달은 그날입니다. 뭔 하나를 더 알았을 때 우린 그날을 내 생일로 칩니다.
응,
이런 의미인 거야, 실은. 우리의 모든 기념일은 그 각성의 생일들이었던 것이지. 경칩 되니까 개구리들이 펄쩍펄쩍 뛰어다니네요. 놀래가지고 아, 이거 기념이다. 이렇게 시간이 흘러서 드디어 이제 봄이 오나 보다. 뭐 춘분, 추분, 동지, 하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아질 때마다 기념했던 것이지.
응,
그래서 24절기가 나오고 크게는 결국 우리를 가장 발전시킨 것은 성인이라고 보았기 때문에 성인이 태어나신 날이 기념이 되는 경우가 많았어.
응, 응,
그러다 보니까 좋았어. 그걸 다시 되새길 수도 있었고 그 깨달음과 가르침을.
응,
세월이 흐르면서 인간들은 점점 인간에게 이 하늘의 주권이 내려온다고 할까? 내 자신이 발전하고 싶었어, 이제.
응,
어떤 피조물로서가 아니라 내가 신이고 내가 우주를 확장시켜가는 주인공이고 싶었기 때문에 점점 세분화시키기 시작했어. 연으로, 월로, 일로.
응,
그것도 다 나눠지는 그 숫자의 의미가 있는데 시간으로, 분으로, 초로.
응,
그래서 이런 그 에스페란토 속담도 있지. 인생은 그리 길지 않기 때문에 1분이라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 참 상식적인 좋은 얘기인데 뭐 또 석가모니 같은 분은 일광도 소홀히 하지 말라.
응, 응,
일광은 빛 한 오락이 말해.
응.
빛이 딱 지나가는 거, 그것도 깨어 있어야 된다.
어.
이 모든 말은 시간을 아끼라는 이 말은 뭘 말하는가? 시간은 존재하지도 않는데 뭘 아끼라는 걸까? 이런 걸 생각해보고 넘어간다는 게 중요하다고 봐.
근데 시간은 인간이 만든 개념일 뿐일 텐데.
개념일 뿐 없잖아, 실제로는.
음,
잡히는 게 아니고 보이는 것도 아니잖아.
음.
근데 뭘 아끼라는 거지?
난 모르겠어.
쟤는 알겠대.
<laughs> 제가 대답했다.
<laughs> 깍, 깍, 깍. 옛날에 선생들이 어쩌다 갑자기 학이 3번 우는구나. 아, 이런 표현하는 게 저런 건가 봐.
까마귀는 반드시 네 번 우는 것 같아.
까마귀는 안 하는 4번이죠. 학은 3번이고 <laughs> 그런 것 같은데 깨어있으라는 거거든.
음,
그 미세한 순간에도.
음,
그래서 우리가 세월이 빠르네 라고 하는 순간 우리는 각성력을 잊어먹고 있다는 그 뜻이야.
음,
각성 잊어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이렇게 지나간 것 같으네. 이런 건 얘기거든. 우리가 계속 확장하고 깨어있기 위해서 이렇게 금을 자처럼 나눠놨단 말이야. 이렇게.
음,
요 안에는 뭐 할 거야? 요 안에는 뭐 할 거야? 이건 이룰 거야. 이건 확장할 거야.
음, 음,
성장할 거야. 나름의 성장의 기준은 다르겠지만 나름 그 많은 섬세하게 1초까지 전환해놨는데 지금 1초도 중요하지.
음,
1초 더 빠른 육상선수, 양예빈 또는 블록체인 이런 것이 막 0.5초를 다투는 시대가 왔기 때문에 맞아.
음,
그들은 그거에 맞춰서 더 피나는 성장을 해온 거야.
음,
그것 때문에 100m 달리기가 10초 안으로 들어오게 된 거겠지.
음,
그런 개념 안 정했으면 지금도 12초 정도를 머무르고 그러면서 동네에서 제일 잘 뛰는 사람을 뽑고 있을 거야.
음,
이렇게 시간을 정한 인간의 목적은 계속적으로 깨어있으면서 발전 확장하기 위해서다.
음,
그렇게 깨어있는 것이 시간을 아끼는 것이다. 내가 뭔가를 하고 있다는 것, 발전하고 있다는 것이 시간을 아낀다는 말로 치환된 것이지.
음,
이건 참 인류의 속도를 엄청나게 발달시켜서 시간의 개념은.
음,
그러나 이것이 우리를 잃어버리게 한 건 없을까도 생각해 봐야 돼. 시간의 개념이 발달하면서 가령 부시맨들이나 원시인들은 별로 시간 안 따질 텐데 그들이 갖고 있는 걸 우리는 모르고 있는 건 없는가 생각해 봐야 되거든.
음,
시간이 이렇게 칸막이가 되기 전 1년 1년 이런 것도 아니고 뭐 하루하루 며칠도 아니고 월화요일도 아니고 몇 시도 아닌 그런 것 이전 한번 상상해 봐야 돼.
음,
거기에 나누어지지 않는 무엇이 있었다. 분할될 수 없는 구분을 넘어선 판단을 넘어선 그 무엇이 있었던 시절. 그것을 굳이 단어로 표현하자면 영원이지.
음,
시간의 벽이 사라진 자리를 영원이라고 하지. 근데 시간을 눈에 보이게 하기 위해서 잘라놓은 거고 이제 눈에 보이는 거거든.
음, 음,
시계까지 만들었으니. 그리고 이런 물건도 손에 잡히는 것만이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이전에는 모든 것이 무한이었고 무한을 자연스럽게 알았었어.
음,
영원과 무한을 그 오리진들은.
음.
그러나 지금은 그건 잊어버린 상태가 돼버리지 않았는가. 그래서 하늘이라고 말해도 하늘이 뭔지를 모르고 저 파란 것만이 하늘인 줄 알고 하늘에 새가 날아가네요만 알지 하늘이 내 생명과 일치되는 영원성의 율동인 줄을 우리는 아득히 잊어먹었다는 얘기지. 땅도 그리고 무한도. 그래서 우리가 시간을 오늘 되살려보면서 그 시간 이전도 아울러 되새겨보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세월이 참 빠르다는 말을 스스로 하고 싶을 때, 여기 이사 온 지 벌써 3년이야?
응,
뭐 등등.
응.
이런 말이 나올 때 나는 주걱으로 내 뺨을 한 대 때리고 싶어. 각성의 주걱으로 딱 때리는 거야.
진짜 때리면 어떡해. <laughs>
<laughs> 내 뺨인데 뭐. <laughs> 누가 뭐래.
내 아빠거든.
<laughs> 습관적인 모호한 개념의 시간을 탓할 게 아니라 내가 지금 깨어있는가, 나는 지금 발전하고 있는가, 우주의 확장의 한 역할을 하고 있는가, 나는 체험을 두려워하면서 머뭇거리고 있지 않는가, 이 생각을 해보는 것이지.
심오하네, 오늘도.
음.